여러분 안녕하세요. 문제 푸는 속도가 빨라지는 스페인어 시험 뽀개기의 페드로입니다. 플렉스 시험도 그렇고 다른 스페인어 시험도 그렇고 관계사는 반드시 출제되는 문법 중에 하나죠. 그 숫자가 문제가 뭐 한 개가 나오든 뭐 열 개가 나오든 우리는 놓치지 말고 다 풀어내야 합니다. 음, 그래야 우리가 시험을 뽀갤 수가 있겠죠. 자, 관계사에 대한 개념부터 오늘 한번 잡아보시고 그리고 자주 출제되는 문제 유형을 같이 한번 보시고 나면은 문제 푸는 속도 빨라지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관계사를 한번 같이 뽀개러 가보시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Vamos. 여러분 근데 뽀개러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Vamos. 자, 여러분 관계사의 개념부터 한번 잡아 보실까요? 한 문장과 한 문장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주죠. 그래서 앞에 사용됐던 문장에서의 단어를 반복적으로 사용 안 할 때, 안 하기 위해서 사용이 됩니다. 그 관계를 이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관계사의 종류에는 que, quien, cual, donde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개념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관계사의 개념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대상이 어떤 게 하나예요. 그래서 이 대상을 이야기를 해주는데 이 대상에 추가적인 정보나 설명들을 해줄 때 사용을 해주고요. 두 번째는 어떠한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 것 중에 하나를 특정적으로 또는 하나를 이렇게 제한적으로 써주는 이 두 가지의 개념을 잡아 가셔야 됩니다. 예시를 한번 드려볼게요. 자, 차가 한 대가 있습니다. 자동차가 딱 한 대가 있어요. 자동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근데 그 자동차는 페드로 거예요. 페드로 건데 그 자동차는 빨간색이다. 이걸 얘기를 해줄 때 관계대명사를 어떻게 써주냐면 ese coche, coma, que es rojo, coma, es de Pedro. 이렇게 쉼표가 들어가는 것들이 이 ese coche, 그 자동차는 페드로 건데 그것은 빨간색이다 라고 하는 추가적인 정보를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추가적인 정보를 이야기를 해줄 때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첫 번째는 그렇게 써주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쉼표가 없이 그냥 여러 차가 있는데 그 중에 뭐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자동차들이 있는데 저 중에 빨간색 자동차가 페드로 거다 라고 얘기해 줄 때 쓰는 거예요. 이거는 쉼표가 필요가 없어요. 꼬마가 없이 쓰는 겁니다. 그래서 ese coche que es rojo es de Pedro. 이런 식으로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고 잡아가셔야 쉽게 그리고 헷갈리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관계사의 종류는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겁니다. 바로 que입니다. 이 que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넣어야 될까 고민을 할 때 이 que를 고르면 정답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 que는 사람, 사물, 동물 가리지 않고 모두 다 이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que라는 관계대명사가 하나 있고, 두 번째는 quien.
이건 사람한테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다음은 el cual, la cual, lo cual, los cuales, las cuales 이런 cual, 마찬가지로 el que, la que, lo que, los que, las que 이렇게도 사용을 해줄 수 있는 관계대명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cuyo, cuya, cuyos, cuyas 이렇게 cuyo라고 쓰는 것들이 있고, 그리고 기타 다른 관계사로는 donde, cómo, cuanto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시험에 어떤 게 출제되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우리한테는. 우리는 시험을 빨리 풀어내야 되니까요. 그래서 보자마자 아, 이게 정답이구나 하고 알 수 있게끔 이 문제 유형은 딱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관계사가 그대로 들어가느냐를 물어봅니다. 문제에서 빈칸이 주어지고 이 관계사가 그대로 들어가느냐, 이걸 한번 찾아내는 문제 유형이 하나가 있고요. 이 관계사가 그대로 들어가느냐는 문장이 아까 처음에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추가로 설명해 줄 때 사용되는 관계대명사냐, 아니면 제한적인 용법으로 이 어떠한 대상을 특정하고 제한을 해줄 때 쓰는 관계대명사냐, 이걸 구분할 수 있느냐, 이걸 물어보는 문제 유형이 첫 번째로 나옵니다. 자, 첫 번째 추가 정보 특정 제한 용법을 구분할 수 있는가 라는 문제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예문을 들어보면 El chico 빈칸 está ahí es mi hermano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와서 이 빈칸에 들어갈 관계대명사를 골라라 라는 문제가 나올 겁니다. 자, 먼저 이 문장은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El chico está ahí 이거 문장 하나와 El chico es mi hermano 이 두 개 문장을 연결해 줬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el chico가 서로 반복되죠. 그렇기 때문에 el chico가 선행사 antecedente입니다. 그래서 el chico를 꾸며줄 수 있는 관계대명사는 무엇이냐 라는 거를 찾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el chico를 꾸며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정답은 el chico que está ahí es mi hermano 라고 해서 que가 들어가야 될 자리입니다. 자, que está ahí 이 문장 앞뒤에 쉼표가 없죠? 그렇다면 이 문장은 frase especificativa 라고 해서 여러 명의 대상 중에서 한 명을 특정해주는 거, 제한해주는 그런 용법입니다. 사람이 여러 명이 있고 그 중에 한 명을 콕 집어서 저기에 있는 소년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자리에 que 대신에 quien, el que, el cual 이런 관계대명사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세 가지 관계대명사가 들어가려면 이 관계대명사는 쉼표가 있어야 합니다. 그 쉼표가 있다라는 뜻은 frase explicativa라고 해서 추가적으로 정보를 줄 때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정보를 추가적으로 주는 frase explicativa는 대상이 한 명만 있는 거예요. 그 한 명이 있는데 그 한 명은 저기에 있는 그 소년이다 라고 해서 추가적인 정보만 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뒤에 쉼표가 있어야지, 쉼표가 없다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quien, el que, el cual이 들어가고 싶으면 앞뒤에 쉼표가 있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문장은 el chico, 쉼표, que, quien, el El que, el cual, está ahí, 쉼표, es mi hermano. 이렇게 돼야지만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관계대명사 que는 쉼표가 있던지 없던지 간에 모두 들어가 줄 수 있기 때문에 정답 보기 중에 만약에 que가 나온다면은 que가 정답 확률이 높은 거예요. 왜냐하면 que는 언제든지 <laughs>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쉼표가 있다 없다로 여러분들 구분을 해주셔서 que가 들어갈 자리인지 아니면 다른 관계대명사도 들어갈 수 있는지를 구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개 문장의 해석상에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가 않는데 여러분들 어떤 의미의 차이가 있는지 아시겠죠? 쉼표가 없다, 없다는 것은 대상을 특정해주고 제한해주는 거, 즉 여러 명이 있는데 그 가운데 저 사람이라고 특정을 줘주는, 대상을 특정해주는 용법이고, 쉼표가 있다고 하면은 대상이 한 개만 있고 그 한 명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이 느낌, 의미의 차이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que를 제외하고 나머지들, 뭐 el que, la que, los que, las que, el cual, lo cual 이런 것들 중에서 꾸며주는 선행사, 이 선행사의 성과 수의 일치를 시켜줄 수 있느냐, 이걸 물어보는 문제 유형이 두 번째로 나오고요. 즉 관계대명사 que는 선행사의 성수에 상관없이 그대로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보시면 el chico que está ahí es mi hermano와 el chico, coma, que está ahí, coma, es mi hermano, 이건 둘 다 맞는 거예요. 선행사 el chico를 여러 chico들 중에 특정하거나 쉼표를 써가지고 el chico 한 명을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거, 둘 다 사용될 때 que는 선행사의 성수와 상관없이 그대로 사용이 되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성수를 일치시켜야 하는 것은 뭘까요? 관사와 함께 쓰이는 관계대명사들입니다. 그래서 관사들은 el que, la que, los que, las que, el cual, la cual, los cuales, las cuales, quien, quienes 이것들입니다. 자, 여러분들 관사 el 남성 단수를 뜻하는 거 알고 계시죠? los는 남성 복수고 la는 여성 단수, las는 여성 복수입니다. 이건 다 알고 계시죠? 다 알고 계시겠지만 한 번 더 확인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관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나왔을 때는 관사를 성수에 일치를 시켜줘야 된다. 그리고 cual 같은 경우는 복수 형태는 cuales, quien 같은 경우는 복수 형태는 quienes로 바뀐다. 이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el chico 하면은 남성 단수죠. 그래서 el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el que está ahí es mi hermano 라고 해주고, los chicos는 남성 복수죠. 그래서 los가 들어갑니다. Los que están ahí son mis hermanos. La chica는 여성이죠. 그 이번에는 cual을 써볼게요. La cual está ahí es mi hermana. Las chicas는 여성 복수죠. 그래서 las cuales están ahí son mis hermanas라고 해줍니다.
자, 이제 quién을 써보는데 quién은 사람한테만 쓸 수가 있죠. 근데 quién은 성에 상관없이 단수냐 복수냐 이것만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el chico는 단수, 따라서 quien está ahí es mi hermano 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Las chicas는 복수죠. Quienes están ahí son mis hermanas 라고 써주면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관계사 앞에 관사를 써줘야 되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냐? 이걸 물어볼 겁니다. 이 관사는 el, la, los, las 이런 것들이죠. 그런 관사와 관계대명사가 함께 사용되는 그런 용법을 알고 있느냐? 이걸 물어볼 겁니다. 자, 그럼 관사 플러스 관계사가 어디에 들어가느냐? 그 첫 번째는 선행사가 없을 때입니다. 이런 문장들처럼 말이죠. 빈칸이 제일 앞에 나오고 그 뒤에 이제 문장들이 나오면 여기 빈칸은 관사 플러스 관계사가 들어가야 될 자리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반대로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을 보시고 이게 남성이냐 여성이냐 그리고 단수냐 복수냐 맞춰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는 el que, el cual, quien이 들어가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el que está ahí es mi hermano, el cual está ahí es mi hermano, quien está ahí es mi hermano. 이 세 개 다 되는 거예요. 근데 뒤에 만약에 hermana가 나왔다 그러면 이건 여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la que está ahí es mi hermana, la cual está ahí es mi hermana, quien está ahí es mi hermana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뒤에는 복수 형태로 나왔어요. 그래서 son mis hermanos 그리고 son mis hermanas에 따라서 los que, los cuales, quienes 또는 las que, las cuales, quienes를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lo que의 경우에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서 추상적인 것을 말하거나 문장 전체를 대신 말해줄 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Lo que te digo es verdadero 라고 해서 내가 너에게 말한 그것은 진실이다, 이렇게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장을 보시면 Lo que necesito comprar es el tomate. 어, 내가 사야 되는 것은 토마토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뭐 하는 것, 추상적인 것을 쓸 때는 lo que를 쓰게 됩니다. 관사 플러스 관계사가 또 들어가는 그 두 번째는 주어 플러스 ser 동사 뒤에 나올 때입니다. 예문을 한번 보시면 Él es el que tiene dinero 라고 해서 él es 주어 플러스 ser 동사 다음에는 관사 플러스 관계사가 나와야 합니다. El que는 역시 el cual이나 사람일 경우에는 quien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 아시죠? 물론 주어와 ser 동사가 그 순서가 뒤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다음과 같이 말이죠. Es él el cual tiene dinero, es él quien tiene dinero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해석해보면 돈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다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이때 선행사는 el이겠죠. 그래서 el에 따라서 남성, 여성이냐, 단수, 복수냐 이 성수를 일치시켜줘야 합니다. 따라서 선행사가 여성 ella로 나오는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바뀌어야 합니다. Es ella la cual tiene dinero 또는 복수 형태로 나왔을 때 ellos라고 나왔을 때는 Ellos son quienes tienen dinero 이런 식으로 성수를 일치시켜줘야 합니다. 근데 아까 처음에 que 말고는 el que, la que, quien 이런 관계대명사는 추가적인 설명용법에만 올 수 있어서 쉼표가 필요하다고 하지 않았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자, 문법적으로 깊이 들어가면 여러분들 오히려 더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관계대명사에 연결되는 그 선행사가 주격일 때는 el que, la que, quien이 오려면 쉼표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다시 말해서 선행사가 주격일 때는 quien, el que, la que 이런 것들은 그 대상을 특정해주는, 여러 개의 대상 중에 그 하나를 특정해주는 그런 특정적으로 선정해주거나 제한해주는 용법으로는 쉼표 없이 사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일단 시험에서 문제의 정답을 맞추기 위해서는 간단하게 ser 동사 뒤에는 관계사가 오려면 관사가 필요하다라는 거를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전치사랑 같이 사용이 되는 경우를 아느냐, 이걸 물어볼 겁니다. 전치사는 a, en, desde, por 이런 전치사들이 있죠. 이런 전치사들과 함께 사용되는 관계대명사를 사용할 줄을 아느냐, 이걸 물어볼 겁니다. 자, 그럼 관계대명사가 전치사와 함께 쓰일 때는 어떨 때냐? 전치사와 함께 사용되는 동사가 나오면 전치사 플러스 관사 플러스 관계사 형태로 채워주셔야 합니다. 전치사와 함께 자주 나오는 동사는 ver a, hablar con, hablar de, vivir con, vivir en, me gusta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전치사와 함께 사용되는 동사는 제가 블로그에 단어 리스트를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 블로그 링크는 영상 하단에 설명 글이나 아니면 댓글에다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전치사와 함께 쓰이는 관계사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첫 번째 문장을 보겠습니다. El chico가 나와요. 그리고 el chico가 선행사죠. 그 뒤에 보시면은 has visto라고 해가지고 ver 동사를 썼습니다. Ver 동사는 사람을 본다고 했을 때는 전치사 a가 들어가줘야 되죠. 그래서 el chico al que has visto es mi hermano 라고 al que가 들어가줘야 됩니다. 자, al que는 a quien으로 대체가 가능하죠. 자, quien에는 관사가 같이 사용 안 된다는 거 여러분들 중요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은 또 vivir 동사를 써서 나오는 경우를 한번 볼게요. El chico con quien vivo es mi hermano. 자, vivir con 하면은 누구누구와 함께 살다죠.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 con이 들어가줘야 되는 거예요. Con quien은 con el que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같이 살고 있는 저 소년은 나의 동생이다, 형제이다 라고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동사로는 vivir en, 어디 어디에 살다 라는 거 전치사 en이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la ciudad en la que vivo es muy hermosa. 내가 살고 있는 그 도시는 매우 아름답다 라고 쓰는 겁니다. 자, 장소가 나올 때는 장소 관계사 donde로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onde는 전치사 없이 쓸 수도 있고 전치사 있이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전치사 없이 쓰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la ciudad donde vivo es muy hermosa 라고 써줘도 되고 la ciudad en donde vivo es muy hermosa 라고 써줘도 둘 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게 이 me gusta 라고 하는 이런 동사예요. 자, me gusta 같은 경우는 앞에 a mí me gusta, te gusta 같은 경우는 a ti te gusta 라고 해서 전치사 a가 반드시 필요하죠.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gustar 동사가 나오면은 전치사 a가 반드시 붙여줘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문장을 보시면 Los chicos a los que les gusta ella son mis hermanos 라고 전치사 a를 반드시 붙여주셔야 돼요. 자, 이 경우에도 a los que는 a quienes로 바꿀 수 있겠죠? 여기서는 단수 복수 잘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전치사 중에 en, con, de의 경우에는 관사가 생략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관사가 생략되는 경우까지 알면은 우리가 너무 복잡하고 그냥 여러분들은 시험 문제를 푸실 때 전치사가 나오면 관계사 사이에는 반드시 관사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사 플러스 관계사가 맞는 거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그냥 다른 기타 관계사들이에요. 음, cuyo, cuya, cuyos, cuyas 이런 것들 사용할 줄 아느냐 이걸 한번 물어볼 겁니다. 자, 첫 번째로는 소유를 나타내는 cuyo, cuya, cuyos, cuyas입니다. 이 관계 형용사는 그 앞에 나온 선행사의 그 성과 수를 일치시켜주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나온 명사의 성수를 일치시켜야 합니다. 자, 예시를 들어보면 la chica 나오고 이 la chica 소녀의 남자 형제, 남동생이라고 할게요. 남동생이라는 표현에 이 hermano에 맞춰서 hermano의 성과 수를 맞춰서 cuyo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hermano는 남성 단수형이죠. 남성 단수형 형태 cuyo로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la chica cuyo hermano es Pedro viene ahí. 그 소녀의 남동생은 페드로인데 그녀는 저기에서 오고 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장을 보면 이번에는 쉼표가 들어가 있어요. 이 쉼표가 들어갔다는 거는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쉼표가 있거나 없거나 cuyo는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문장에서는 보니까 hermano가 아니라 hermana예요. 여성 단수형이죠. 그래서 cuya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la chica cuya hermana es María viene ahí 라고 써줘야 하는 거죠. 자, 다음 문장으로는 복수 형태가 왔어요. 남성형 복수 형태가 왔습니다. 그래서 cuyos를 집어넣는 거예요. La chica cuyos hermanos son Pedro y María viene ahí 라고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장소를 나타내주는 관계사 donde입니다. 이 donde는 en donde, en el que, en la que, en el cual, en la cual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요. 장소가 여러 군데라면 복수 형태가 써줘야 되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en los que, en las que, en los cuales, en las cuales라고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의 경우는 선행사가 반드시 장소여야 해요. 그래서 예문을 한번 보시면 El restaurante donde trabajo es muy bueno. 내가 일하고 있는 그 레스토랑은 매우 좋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이 donde는 en donde, en el que, en el cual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관계사 donde는 앞에 전치사를 안 써줘도 돼요. 안 써주는 경우가 더 흔합니다. 근데 문법적으로 만약에 맞냐 틀리냐 물어본다면 문법적으로 다 맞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시간을 나타내주는 cuando입니다. 자, cuando는 시간을 나타내줄 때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예문을 한번 보시면 Fue el año pasado cuando nos conocimos. 우리가 알게 됐던 그때는 작년이다. 자, 여기서 cuando는 en el que로 바꿔줄 수 있어요. 당연히 여기 관사 el은 앞에 el año pasado가 만약에 여성 형사로 나오는 뭐 la época 이런 단어들 여성 명사가 나오면 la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는 아시겠죠? 그 다음은 방법을 나타내주는 cómo입니다. Cómo는 다음과 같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Puedes hacerlo como quieras. 너가 원하는 대로 너는 할 수가 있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법을 나타낼 때는 cómo를 사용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은 수량입니다. Cuanto, cuanta, cuantos, cuantas 해서 남성, 여성, 성 그리고 단수, 복수, 수를 일치시켜줘야 됩니다. 자, 이것들은 어떻게 사용을 해주냐면 다음 예문을 보시면 Compra cuanto necesites. 자, 여기서 compra는 tú에 대한 명령형이죠. Compra로 동사를 써서 사라 이런 명령형입니다. 그리고 뒤에 necesites는 뒤에 subjuntivo, 접속법 형태로 나온 거죠. Tú necesites에서 tú가 생략된 형태예요. 그럼 이 문장은 compra cuanto necesites는 너가 필요한 것만큼 사라 이런 뜻입니다. 자, 여기서 cuanto는 todo lo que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너가 원하는 모든 것을 사라 이런 뜻입니다. 자, 이번엔 두 사람의 대화를 가지고 와봤어요. 자, A가 먼저 얘기합니다. Papá, quiero comprar las manzanas. 아빠, 나 사과를 좀 사고 싶어요. 라고 해서 las manzanas가 우리의 선행사가 될 겁니다. 그래서 B가 대답하기로는 Hijita, agarra cuantas quieras. 딸아, 네가 원하는 만큼 집어라 라는 뜻이죠. 자, 여기서 cuantas가 나온 거는 las manzanas가 여성이고 복수 형태이기 때문에 cuantas를 써주는 겁니다. 이 cuantas는 todas las que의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딸아, 네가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집어들어라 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봤던 기타 관계사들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는데 여러분들 한 번씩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만 보시면 문제가 나와도 여러분들 푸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추가로 음, 자주 나오는 관용 표현이 있어요. Vaya donde vaya. 이거는 vayas donde vayas도 되고요. 이 뜻은 음, 어디를 가든지 간에 라는 뜻이고 sea quien sea 이것도 마찬가지로 seas quien seas도 됩니다. 어, 누구든지 간에 seas가 나오면은 네가 누구든지 간에 이게 되겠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haber tener 뒤에 사람일 경우에는 que가 올 수가 없습니다. 자, 사람일 경우에는 quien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왜냐면 여러분 뒤에 que가 나오면 haber 동사는 hay que라고 하면은 뭐뭐를 해야만 한다 이런 뜻이 되잖아요. 그래서 안 되고요. Tener도 마찬가지입니다. Tengo que, tienes que 하면은 뭐뭐를 해야 한다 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뒤에는 que가 올 수가 없고 quien만 오게 되는 겁니다. 예시 문장을 짧게 한번 보면은 Tengo quien me ama. 나에게는 어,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라는 뜻이고 Hay quien dice que no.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의 유형 다섯 가지를 한번 알아두시면은 여러분들 문제 어렵지 않게 그리고 빨리 풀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연습 문제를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놨습니다. 그 블로그에 들어갈 수 있는 링크는 동영상 하단에 설명글이나 아니면 댓글로 달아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들어가서 다운받아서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저 빼드로는 여러분들이 목표를 이루시는 그날까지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Que tenga buena suerte. Chao.